아, 제가 오른쪽 갈게요.
예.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
1장 가도 되나요?
아.
아, 고맙습니다.
가요, 가요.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뭐야 이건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왜 지나가? 개어이없네.
준비됐어? 선물이야.
시작부터 불길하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더 좋은 건 없어?
아!
<laughs> 그냥 맞지.
<laughs> 시작부터 불길하다. <laughs>
왜 햇빛이 없어서 죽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거
레나 어디죠?
어, 씨발, 놀래라.
레나, 레나. 아, 레 여기 있네?
죽나?
준비됐어?
누가 해?
아, 까비 공.
아, 저기 딱 죽네.
저거 먹고 싶.
물었나? 아, 근데 센터 너무 까진다, 미친. 레나 가요?
자, 네 거야.
아, 저기 승집하시구나.
샬롯 미쳤다. 오.
어, 나이스.
샬롯 딸피.
저, 나비 잘렸어.
왔어요.
나이스.
내가 곧 구원. 준비됐어?
왜 나온다.
아! 아! 아우, 나 시드니를 못 믿었다. 미안하다.
<laughs>
이거 준비됐어?
아, 미친.
세 명.
에밀리 대박 났는데?
아, 저거 레나 안 죽네?
어, 내가 죽었어. <laughs>
에밀리 뭐야, 이거 뭐야? 아, 이초승! 아!
아, 잠깐만.
일이 없네.
얘 돌아올 것 같아.
어, 죽었어,
어, 뒤,
아, 좆됐다.
죽었어, 죽었어.
뭔가 아까 에밀리한테 캠 당했어.
아, 저 다 딸피인데 안 죽네.
고통이 너희를 새롭게 만들어줄 거야.
좀 더 세져야겠다.
타워 개조졌어.
<laughs>
자, 조금 더.
너 브루스 씨 여기까지 와서 야, 케이스 족밥으로 보였나 본데? <laughs>
얼마나 괴롭히는 거야, 이 새끼 이거.
가자 가자.
이거 선물이야.
트루프 트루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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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샬럿 반. 피 찼다. 레나. 아, 예, 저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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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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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아!
준비됐어?
야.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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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네.
나가야 될 듯?
나 죽었어요.
아!
잘한다 애들.
레나라 와요. 정면에 없네.
이거
아, 지랄하지 마. 아!
야, 이 샷! 3명! 야, 제발 다 잡아줘!
나 잡아줘!
잡아?
아, 잡았어. 아, 저 잡았어.
아, 나비 필.
내게 그 정도는 뭐야?
오케이.
나비
나비 짤.
이것도 못 맞춰?
죽음.
아, 호랑이 개쩔었는데. 으, 아까워, 씨. 아우.
아, 그래도 호랑이 개쩔어 다 잡았어요. <laughs>
아, 내가 살아있었으면
아니, 그냥 케이스 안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케이스 안 죽었을 텐데. 내가 죽어, 제가 죽어서 그래요. 내 탓입니다.
<laughs>
아, 내가 쓰레기같이 했어. 아, <laughs>
이거 시야 내가
이거 한번 빼자.
아, 브루스 놔줘, 미친.
될까요? 플로리안 쪽으로? 뭐, 나한테 징크스네?
탈러 딸피!
네.
아, 나 레나.
여기 두 명.
나비. 아, 개 아깝다.
아, 미친, 나.
아이고.
아, 저 궁이 걸릴 줄 알고 붙었는데 궁이 안 걸려버리네, 와.
와, 아깝다.
<laughs>
아, 그거 왜 안 걸렸지, 저거?
아, 너무 아쉽네.
걸렸으면 바로 따고 올라가는 건데.
Q 바로 때려버릴 걸, 그냥.
다시 재정비.
탱커는 그래도 잘 녹아요. 케인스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근데 타워 못 지킬 것 같은데?
아, 근데 우리 궁이 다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시죠.
아, 오케이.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저기도 다 있나, 근데?
하나도 없어.
잉크 없어.
탱크는 썼고.
징크 없다고?
샬롯!
너, 아, 안 맞았어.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아, 샬롯 지킨다. 아. 샬롯 골목에
계속 죽으면 내가 계속 끊을 수 있거든요?
거기.
나비,
여기 나비.
여기 있어. 샬 앞에 있어요.
나비.
잠깐만, 아, 브루스.
나비 컷!
와, 아빠 죽겠다.
아, 겁나 아파, 방금.
개피야! 브루스 진짜 개피!
아, 너무 아파.
아, 살려주세요.
내가 곧 구원이리라.
나의 죽음이. <laughs>
살려달라면 살려줘야지.
안 돼, 공간 안 돼! 저리 가!
너무 아파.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네 거야.
쟤네 승집팟이라 우리 승률 쳐보면 깜짝 놀랄 텐데 오버패라서. <laughs>
아, 없어, 아닙니다.
쟤네랑 승집팟 해본 적이 있어서.
아, 그래?
레나 있어요, 오른쪽. 샬럿도 있고.
아, 레벨 좀 키워야겠다. 렙차 좀 벌려놔. <clears throat>
브루스는 내가 선타 궁만 안 맞으면 무조건 끊어줄 수 있. 어야, 미친놈이. 그거 있죠?
어, 빠르구만.
아, 아깝네.
언덕이라.
언덕이라.
오다, 싱크야.
나비카.
아, 진짜. 아, 좀 놔라. 아, 죽었다. 궁. 아이고.
아, 아이고.
끊어줄 수가 없어. 아, 죽었다. 하나.
아, 잔나비 너무 빨리 써버렸다. 아, 아깝네. 씨.
레나 궁? 케이스 좋겠다.
아, 까비.
아, 제.
으, 까비.
플로리안.
어우, 쭉쭉 밀고 들어오네.
나는
되겠다.
제가 우리 타워에서 어떻게 좀 계속 이겨가지고
선택받았어. 너희와는 달라.
음.
센터는 부셨는데 아쉽네 저거.
에밀리 잘 컸네.
아, 그러네. 잘 쳤네.
뺐자, 뺐자. 레나 반피. 아이고. <laughs> 왜 글로 튀었어?
아, 초스 박을 때 아, 나이스.
<laughs>
아, 맞다. 케이스가 저기 막기가 어렵구나.
더 좋은 건 없어?
저 오른쪽 깨졌어요?
아, 타워에 안 돼. 아유. 어, 왼쪽, 아, 오른쪽이구나. 아, 이거 저거 안 먹는다고, 저걸? 와. 다 같이 가겠지?
엄청 뒤에서 먹나봐.
레나 반. 어우, 조심.
빨랐던.
무서워, 씨. 불만 지나간데 이렇게 아파.
더 좋은 건 없어?
어,
되나.
애들 다 왔다, 다 왔다.
들어가 볼까요?
아, 잠깐만. 어, 뒤질 뻔했어, 씨.
민날
<laughs> 누워서 불이랑 씨발 비랑.
아,
물이랑 불이랑.
아, 써버려서 궁 못 끊어준대, 이거. 아이고. 야,
야, 또 싱크야.
빼자, 빼자.
어디까지 와, 이거.
아, 까비. 아, 까비.
아, 저 슈아를 그냥 쏘아버리네. 벌써 3단계야?
존버해야겠다. 이 게임은 존버 게임이지. 계속 공지네?
자, 선물이야.
그니까요. 계속 공지네, 진짜. 금방 써요.
여기 2명! 3명! 제발!
미친 개대박 났어.
오케이. 이거 샬럿. 컷, 오케이.
브루스, 브루스! 아, 도망가, 미친.
오케이.
어우, 호랑이 개잘 썼다, 진짜. 아, 브루스, 아, 개빨리 빠지네?
아, 이거 5번 올라갈 걸 그랬다?
아, 그러네. 10분 끝나가지고.
더 좋은 건 없어?
좋아, 좋아. 렙업 하자.
근데 호랑이 장벽에도 막.
아, 막혀. 막을 생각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막의 생각이 아니야.
아군 장벽에도 막혀요?
그건 아니겠지?
모르겠어.
장벽에는 안 막혀요.
가시방패는 막혀.
가시방패에 막히지.
가지방송 같아.
준비됐어? 조금 더!
얘네 바로, 바로 물러올 수도 있어요. 우리 궁 없어서.
조심. 네, 자리만 잡아야겠다. 궁 한 15초? 센터만 좀 밀어놔야겠다.
트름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나 궁은 차겠다, 이제.
이거 네 거야.
공지? 아, 미친,
에밀리.
어, 온다. 센터. 까비. 아, 아깝다. 저거 무는 건데.
여기 샬롯.
아, 레나 진짜. 저 레나 물려서 케어 못 해줘요?
아우, 야.
아,
아, 샬롯.
아, 샬롯 안 물렸어. 아, 탱커도 나한테 다 있다.
애매해.
어, 뒤에 레나, 나비 돌아온다.
아, 없어. 나 공격 없어.
아, 나비 돌아왔어. 아, 개약감. 나이스, 2명.
아!
아, 개약감.
아, 이글다이.
그렇게 잡았어요?
나비 컷. 샬롯 물고 있고, 샬롯 반피.
아, 샬롯 개피인데? 아, 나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아이고.
게임 터진 거였네, 이거?
아, 개아깝네.
아, 미친.
빼봐, 빼봐. 풀로 빼봐.
아, 못 빼겠다. 트럭 뭐였죠?
아, 공지.
또 나비가 죽어 있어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
아, 나비 뒤돌았네, 씨.
아, 되게 잘 돌았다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뱀그 궁이 안 나가냐.
아, 공지가.
아니, 브루스 레나가 다 내 쪽에 있고 나비까지 돌아왔어, 씨.
아까 레나한테 안 잡혔었으면 바로 끊어주는데.
또 맞고 바로 말고.
호자, 아, 공지 먼저 막아야 돼. 호자 어차피 죽은 거라 저거.
아,
아, 뭐야. 존나 아파. <laughs> 얼굴로 막았어.
고통이 너희를 새롭게 만들어줄 거야.
아, 그래도 게임은 안 끝났다, 씨.
원코인! <laughs>
<laughs>
아, 아, 이글한 게 실책이다. 저를 욕하십시오. 제가 패배 원인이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말로 한다고 사실이 바뀌진 않으니까.
아마, <laughs>
그렇죠.
<laughs> 더 열심히 하면 돼.
아,
와, <laughs> 여기 무섭다.
여기 오른쪽 샬롯.
근데
<laughs>
말정신.
농담이니라 아, 너무 못했어. <laughs>
여기 무섭다.
아, 익숙함. 원래 형님이 <laughs>
이 비명소리.
원래 형님 못하는 거 참는 성격은 아니어서.
아니야, 나 요새 존나 못해갖고 별말 안 해.
아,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너는 옛날에 알던 애고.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그니까 한 번 한쪽 가서.
어, 나이스. 아, 호랑이 바로 쓸걸.
아, 멀리 가버렸다.
센터 나비.
어, 이거
2명 다운.
아, 야, 브루스 미친 새끼.
샬롯도 다운.
센터 나비.
조금 더.
그래서 너, 오케이, 호랑이 둘.
두 명! 두 명!
2명.
두 명!
자, 앞에 갈게, 앞에 갈게요.
우리 이거 브루스 잡고 가자.
아, 세 명이야.
준비됐어?
아, 진심 탱커들 개 잘했어.
구원이리라.
어,
와, 개미쳤다.
나 트루퍼 갈게.
근데 어차피
트루퍼요?
전지, 전지.
가서 깨고, 어차피 호자 올 거니까 센터 안 밀면 괜찮을 거야, 이거.
저거, 돌쇠만 좀 쳐놓고.
그 호자랑 타워랑 겹쳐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쇠는 저거 잡겠지, 철거반이?
서로랑 콩이랑.
도핑 하시고. 끝낼 수 있겠다, 이거. 파랑만 여기 치시죠, 그냥?
이제 저들을 구원할 차례야.
끝났다, 끝났다. <laughs>
더 좋은 건 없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저런.
이거.
액션 개건 한 방.